접근이 필요해서 발달적 맥락 속에서 결정해야 된다는 거예요. 어떤 어머니께서요, 십이 개월짜리 된 아이를 데리고 오신 거예요. 그 아이가 대소변을 못 가린다는 거예요. 어머니는 어렸을 때 친정엄마가 십 개월에 대소변을 가렸다는데 우리 아이는 왜 이렇게 늦는 걸까요? 하면서 어머니께서 오신 거예요. 이거는 문제가 있는 걸까요? 아닐까요? 그쵸? 문제가 없는 거죠. 이 아이가 대부분 대소변 문제는 십팔 개월 이후에 아이들이 대소변을, 어, 문제를 과업을, 어, 이루게 되는데 이것도 평균의 나이일 뿐이지 꼭 그렇다라고는 하지 않습니다. 더 늦는 아이도 있어요. 그거는 이제 다 사람들마다 발달이 다 틀리기 때문이죠. 근데 이렇게 해서 어머니가 오신다면 다시 돌려보냅니다. 어머니 좀 더 기다리세요. 이 아이는 아직 준비가 안 돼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 아이의 어떤 그런 모습들을 문제 행동으로 보지 않는 거죠. 그래서 연령과 성을 고려한 접근이 필요하고, 그러려면 발달적인 맥락을 우리가 잘 알고 있어야 이 아이가 엄마가 문제가 있다라고 데리고 왔을 때 이게 문제가 아닌지 인지 이런 것들을 알 수가 있겠죠. 아동의 문제 행동이 연령에 적합하면 과업 특성으로 이해를 해서 정상 발달로 봐야 된다라는 거죠. 예, 마찬가지예요. 그쵸? 이 아이가 지금, 예, 문제 행동이 지금 예를 들면요, 아이가 이제 바-, 걸음마를 시작하게 되면 상당히 막 산만해져요. 그러면서 막 티비 앞에 있는 선반에서 막 물건을 막 갖고 막 부산스럽게 다닌다는 거죠. 그런데 어떤 어머니께서 이 아이가 너무너무 막 돌아다니니까 혹시 에이디에이치디, 주의력 결핍 과잉행동장애가 아닌가요? 라고 오셨어요. 아니죠. 이 아이는 이제 걷기 시작했기 때문에 어, 주위를 탐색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뭔가 있지? 이게, 이게 어떤 거지? 하면서 막 돌아다니는 건데 어머님은 그것을 어, 잘못 생각하고 이 아이가 혹시 문제 있는 행동이 아니냐. 근데 그게 이 아이 연령에 적합하면 이 아이의 과업과 특성으로 이해해서 정상 발달로 봐야 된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아동 상담에서요, 아동 발달을 이해하는 거는 상당히 중요한 일이 되, 되는 겁니다. 제가 팁을 드리겠는데요. 아동 상담은요, 아동에게 영향을 미치는 가족이 상담 과정 중에 포함이 되어야 됩니다. 가족이요. 왜냐하면요, 아동 상담의 지속성과 효과성을 높이기 때문이에요.
아동은 혼자 상담을 하러 올 수 없죠. 그리고 누구의 영향을 많이 받습니까? 그쵸. 가족의 영향을 상당히 많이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부모, 특히 가족 중에서 어머니가 많이 해당되세요. 근데 물론 꼭 어머니는 아니셔도 되고, 뭐 할머니도 되고 아빠도 되고 어쨌든 이 아이와 가장 밀접한 주 양육자가 해당이 되겠죠. 그래서 가족이 상담에 같이 지속해서 상담가가 이 아이를 위해서 해결할 수 있는 다양한, 이 아이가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문제들을 스스로 치료할 수 있도록 옆에서 가족들이 협조를 해야 되는 거죠. 이런 것들이 상담의 지속성과 효과성에 도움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동 상담 대상은요, 아동, 부모와 그리고 부모가 안 되면 주 양육자까지 포함을 시켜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요, 상담 현장에서는요, 사십 분 아동 상담을 하고요, 십 분은 엄마 상담을 아니면 주 양육자 상담을 하게 되는 게, 어, 계속 그런 시스템으로 가고 있습니다. 예. 아동 상담자는요, 아동에 대한 지식과 부모나 가족에 대한 지식을 많이 갖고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나는 아동 상담을 하니까 뭐 성인 관련 상담은 공부 안 해도 된다, 이게 아니라요. 부모를 상담해야 되기 때문에 아동 상담자는 성인에 대한 상담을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인 심리학 공부들을 해놓는 것도 아주 도움이 많이 되겠죠. 아동 상담자는요, 전문적인 교육과 훈련을 받은 상담자입니다. 그쵸? 이런 훈련을 받고 아동의 상담을 하겠죠. 그리고 긍정적이고 바람직한 방향으로 함께 할 수 있는, 자, 특별한 성인. 자, 특별한 성인은요, 이제 이번 강의 이후에도 가끔 나올 거예요, 여러분. 일반적인 성인이 아니라 아이가 바라봤을 때 특별한 성인이라는 느낌이 들어야 됩니다. 아동한테는요. 그래서 특별한 성인과 함께 할